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몸은 괜찮은데 검사 결과는 정상이고 기분은 나쁘지 않은데 자꾸 눈물이 나고 무슨 일인지 도무지 모르겠는데 가슴이 답답했던 적이요. 이게 다 땡땡 때문입니다. 상황이 나아지지 않을 것 같고 주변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없다는 생각에 좌절했어요. 하지만 이런 감정의 소용돌이가 지나고 나면 늘 희망이 찾아오더라고요. 맑다가도 흐려지고 흐려지다가도 맑아지는 제 감정이 이렇게 애매모호해요. 하지만 맑은 날이 더 많을 거라는 희망을 담아 맑음을 크게 그렸습니다. 마음 한켠에 있던 무거운 짐들이 운동하면서 흘린 땀방울처럼 휙 날아간 것 같아요. 이제야 아, 내가 이런 감정들 때문에 힘들었구나 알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이웃집 블루의 정신전문간호사 한나입니다. 방금 들으신 내용은 셀프 인지행동 치료를 같이 공부하기 위해서 만든 마음 공부방에서 참여자분들께서 직접 감정을 날씨로 표현한 그림입니다. 우리의 감정을 이렇게 시각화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상담했었던 분의 사례를 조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분은 처음에 마음이 우울하다라고 해서 상담을 찾아오기보다는 몸이 어딘가 계속 아픈 거예요. 두통도 생기고 어지럼증도 생기고 속도 막 울렁거리고 어깨 통증도 계속 있고요. 그래서 병원을 여기저기 찾아다니고 물리치료도 받고 CT, MRI까지 전부 다 찍어봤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던 거예요. 병원에서는 정신과를 가보는 게 어떻겠느냐라는 이야기를 듣게 됐었고 바로 정신과를 가기에는 확신도 없었기 때문에 저희 쪽으로 찾아오셔서 상담을 진행하게 됐었습니다. 상담하면서 알게 됐었던 건 감정을 계속해서 억압해왔다는 것입니다. 이분은 5년 정도 직장 생활을 하신 분이었어요. 직장 안에서 맡은 일을 꾸준히 잘 해오셨는데 직장 상사분께서 어떤 일들을 툭툭 던져주게 되었을 때 부당한 경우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지를 못하고 계속해서 참고 지내왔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감정을 억누르는 경험이 굉장히 많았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 신체적인 증상이 시작이 되면서 가슴이 갑갑한 정도를 넘어서 불편한 정도까지 가게 된 거죠. 가족이나 친구들한테 고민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 되잖아 라고 쉽게 이제 이야기를 한다 라고 얘기를 주셨었는데 사실 이 감정이라는 거를 억누르고 싶어서 억누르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어떤 상황이나 본인이 처해야 되는 혹은 대처해야 되는 방식에서 감정을 억누르는 방식을 선택하게 되는 건데요. 회피하거나 모른 척 했었던 그런 것들은 전부 다 억압에 해당이 되거든요. 스스로 억압하고 있다는 것도 잘 모르는 경우가 많고 감정을 수용하고 싶은데 수용이 잘 되지 않아서 혹은 인정되는 것 자체가 쉽지 않아서 부정적인 감정을 부정적인 사람으로 인식하는 경우까지 생깁니다. 우리가 감정을 억누르는 데는 세 가지의 큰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생존을 위한 적응입니다. 어릴 때부터 우리 착한 아이는 울지 않는다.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이런 이야기 되게 많이 듣고 자랐잖아요. 화내면 안 된다, 성숙하게 대처해야 된다, 이런 말들을 들으면서 자랐습니다. 저도 그랬거든요. 이런 경험들이 계속해서 쌓이게 되면 뇌에서는 단순한 기억뿐만 아니라 화를 내거나 울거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위험이다 라고 연결시켜 버립니다. 그렇게 인식되어서 저장이 되는 거예요. 학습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상담을 하다 보면 어릴 때 우는 모습을 부모님이 굉장히 싫어했거나 화를 많이 냈거나 혹은 울었다는 이유로 친구들한테서 놀림을 받았거나 하게 됐을 때 이 감정 자체를 억압하는 것이 당연하고 내가 감정 표현을 왜 해야 되는지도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심지어는 감정을 표현했는데 되려 거기에서 충고나 조언을 받게 되면서 상처를 받아서 마음의 문을 닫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번째, 관계 유지입니다. 직장이나 가족 간의 관계에서 감정을 표현하게 되었을 때 그 관계 자체가 깨지게 될까봐 감정을 숨기게 되는 거죠. 우리가 감정을 숨긴다고 해서 감정은 숨겨지지 않거든요. 겉으로 티는 안 날 수 있겠지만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삭제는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어딘가에는 차곡차곡 계속해서 축적이 되어요. 축적된 감정이 어떻게든 팡 터지게 되면 그게 공황이나 강박이나 이런 형태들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신체적인 증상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뇌에서는 너 지금 위험해, 너 지금 힘들어 라는 신호를 계속해서 보내게 돼요. 그럼 어때요? 이 신호를 보내는 영역인 편도체가 계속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게 계속 활성화가 되어 있으면 작은 자극에도 민감하게 반응을 하게 되는 거죠. 뒷부분에서 조금 더 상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셋째는 통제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내가 감정을 표현하게 되었을 때 나 자신을 통제하지 못하게 될까 봐 두려운 거예요. 내가 감정을 표현했을 때 괜히 이 사람한테 나의 불안을 옮기는 거 아닐까? 괜히 우울하다는 이야기하면 더 나락으로 더 빠지는 거 아닐까? 이런 걱정에서 시작되는 생각들입니다. 감정을 표현하면 통제력을 잃을까 봐 겁이 나는 거예요. 그런데 참 역설적으로도요, 감정을 억누르면 억누를수록 억눌린 감정은 통제력을 더 잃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잃냐면요, 상대방한테 욕을 하거나 화를 내는 방식으로 잃는 게 아니라요, 통제할 수 없는 신체 증상으로 나타난다든지, 무기력으로 나타나서 의지로서 일어날 수 있는 수준을 넘는다든지, 그리고 해야 되는 것들을 계속해서 미루게 되면서 자기 확신이 점점 떨어진다든지, 이런 것들은요, 사실 내가 통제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는다고 해서 갑자기 어느 순간에 짜잔 하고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즉 무슨 얘기냐면요, 감정을 초반에 잘 관리하거나 조절하는 방법을 익히고 그걸 표현하거나 소화시키지 않으면 이 큰 덩어리가 나중에는 무기력, 신체적 증상, 우울, 불안, 공황, 강박 이런 형태로 되게 다양하게 나타나는데, 그 다양하게 나타나는 걸 이제서야 내가 통제해보겠다라고 하면 방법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그것 자체를 통제할 수 없게 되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의 뇌는 마치 24시간 동안 CCTV가 돌아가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감정을 계속 모니터링하고 있어요. 이 감정이 위험 신호인지 아닌지를 계속 자각하도록 한단 말이죠. 이 억눌려 있는 감정은 압력밥솥 생각해 보세요. 압력밥솥 우리 밥하면 안에 수증기가 차 있을 거잖아요. 그 수증기가 어떻게든 빠져나가고 배출하려고 그 추를 꾹 눌러도 계속해서 안에서는 차 있는 거죠. 출구를 계속 찾아요. 그 출구를 찾아서 내가 살기 위해서 나타나는 방식들이 신체적인 증상이거나 심각한 우울이거나 무기력이거나 이런 방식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화되지 못한 감정은 어떤 방식으로든 표출이 됩니다. 감정을 억누르게 되면 우리의 뇌에서는 굉장히 신기한 반응들이 나타납니다. 편도체가 자동차 엑셀 계속 밟고 있는 것처럼 활성화가 되어 있는 상태인 거예요. 브레이크가 없는 거죠. 그래서 작은 자극에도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게 되고, 처음에는 불안을 이 정도 안에서 왔다 갔다 했다면 감정이 점점 억눌려 있다면 이 간극이 굉장히 좁아지게 되면서 이 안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 정도만 높아져도 이 정도까지였었던 정도로 폭발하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 정도일 때 잘 관리를 하셔야 되고요. 잘 표현하고 잘 소화시켜야 합니다. 근데 이게 점점 줄어들어서 민감도가 높아지게 돼서 이 범위가 굉장히 좁아지게 되면 나는 끝까지 차오르는데 금방 차오르는 거예요. 불안뿐만이 아닙니다. 분노도 마찬가지고요. 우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감정을 억누르게 되면 스트레스는 계속해서 쌓입니다. 코티졸이라고 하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계속해서 분비가 되면서 면역체계가 굉장히 약화되게 되고, 그러면 신체에 당연히 영향이 가겠죠. 두통이 생기거나 소화불량이 생기거나 어지럼증이 생긴다든지 문제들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울한데 몸이 아프다, 이거 거짓말 아니고 진짜입니다. 병원에 가서 검사하면 보이지 않을 뿐이지 실제로 느끼는 고통인 거죠. 불편인 거고요. 그리고 점점 감정 조절의 기능이 약화돼요. 약화되게 되면 두 가지 반응으로 나타납니다. 조금 전에 얘기 드렸던 각성 상태가 굉장히 높아지면서 작은 거에도 엄청 크게 반응하게 되는 거. 근데 그 정도를 넘으면요, 감정이 둔마된 상태가 됩니다. 어떤 감정을 느껴도 크게 와닿지가 않아요. 이렇게 들으면 불안이나 우울이나 슬픔이나 이런 것도 좀 적겠네? 하시겠죠. 하지만 긍정적인 감정에 대해서도 둔마가 생깁니다. 기쁠 일도 딱히 없고 감사할 일도 딱히 없고 다행인 경우도 없어요. 긍정적인 감정으로 이 부정적인 감정을 상쇄시켜야 되는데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는 정도가 둔마되어 있고 굉장히 평평하기 때문에 한 번씩 턱턱 떨어지는 그 부정적인 감정에는 크게 반응을 하게 되고, 그러면 내가 평소에 긍정적인 감정을 느낀 기억은 잘 나지 않고 부정적인 감정만 계속 느끼게 되겠죠. 나는 부정적인 사람이 되게 돼 있고 나의 삶은 불행해지는 거예요. 그렇게 인식하게 되는 거예요. 잠깐, 여러분들의 마음속에서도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렸었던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서 놓치지 말고 꼭 기록해 놓으세요. 우리가 모든 순간 기쁘고 행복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미 알고 계시겠죠. 그런데 오히려 상담을 하다 보면 항상 좋아요. 괜찮아요. 선생님 저 다 괜찮은데요? 아무 문제 없는데요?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저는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오히려 걱정이 돼요. 그럴 수가 없는데? 항상 좋고 괜찮을 수가 없는데? 그렇게 얘기를 했을 때보다 오히려 감정을 막 억누르던 분이 갑자기 어느 날은 상담을 하면서 막 펑펑 울고 누군가한테 화가 난다고 화를 내거나 욕을 하게 되었을 때 저는 그걸 변화의 순간으로 봅니다. 감정을 억압하거나 외면하면 무뎌지고 무뎌지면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그러면 왠지 모르지만 삶이 항상 불행하게 느껴지는 거죠. 부정적인 감정이 긍정적인 감정보다 더 오래 기억되고 더 강렬하기 때문에 지니고 있는 것 자체가 버거울 수 있어요. 내가 이걸 어떻게 다뤄야 될지 막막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제가 꼭 권하는 방법들이 있거든요. 그 중에서 몇 가지만 얘기 드리도록 할게요. 그날 하루의 감정을 들여다 봐주기만 해도 절반 이상은 해결이 됩니다. 부정적인 것을 피하지 않고 억압하지 않고 외면하지 않고 그 감정을 느끼는 나 자신을 비하하거나 자책하지 않고 말이죠. 참 어렵다 생각하실 거예요. 그래서 마음 공부방에서 했었던 것처럼 마음 날씨를 한번 그려보세요. 꼭 저희 마음 가이드북을 쓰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그냥 흰 색깔 종이 준비하시고 몇 가지 색연필이랑 혹은 볼펜이어도 괜찮아요. 연필도 괜찮습니다. 편한 방식으로 종이 꺼내서 한번 그려보는 건데요. 심상으로 떠올려 보면 굉장히 좋습니다. 내가 지금 느끼는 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불 같은 감정이 분노일까? 해가 막 쨍쨍 내리쬐는데 사막 같은 곳에 내가 한가운데 서 있는 듯한 느낌이 든다 라고 한다면 그걸 시각화해서 그림으로 그려보는 거예요. 그림 실력과 이건 상관이 없습니다. 말 그대로 내가 내면에서 느끼는 거, 내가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걸 눈으로 확인하는 거예요. 눈으로 확인하게 되면 굉장히 큰 변화가 생깁니다. 내가 이렇게 감정을 느끼는구나. 나는 표현을 이렇게 하는구나. 하게 되면서 감정을 큰 덩어리를 굉장히 세분화해서 볼 수 있게 되고, 세분화해서 볼 수 있게 되면 그 빈틈을 찾는 건 굉장히 쉬워집니다. 여러분들께서 오늘 있었던 일, 나 오늘 어땠지? 떠올려 보면 그 중에서 유독 한 가지에서 두 가지의 감정이 수면 위로 쑥 떠오르게 돼요. 그런데 사실 들여다보면요, 긍정과 부정이 함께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많은 경우 7대 3 정도 되는 승률로 부정이 이깁니다. 왜냐하면 부정적인 감정이 주는 유익 때문입니다. 부정적인 감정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감정에는요 모두 이유가 있거든요. 이 이유에 대해서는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영상을 만들어 드릴 텐데요. 쉽게 말씀을 드리면 부정적인 감정은 뇌에서 위험으로 받아들이게 된다 했잖아요. 보호하라는 신호입니다. 그게 부정적인 감정이 가지는 유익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긍정적인 것보다는 일단 안 좋은 걸 더 안 좋게 만들면 안 되니까, 나라는 자아가 분해되거나 없어지면 안 되니까, 흔들리면 안 되니까 긍정적인 건 그 다음이고 부정적인 것을 더 오래 기억하고 더 잘 보호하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긍정적인 것보다 부정적인 것을 더 오래 기억하는 게 당연하고, 그럼 우리가 긍정적인 것을 잘 기억하려면 긍정적인 것을 자주 떠올려야 되고 의도적으로라도 기억하기 위해서 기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부정적인 감정에 대해서는 와, 나 왜 자꾸 부정적인 감정만 느끼고 부정적인 생각만 하지? 가 아니라 그냥 당연하다는 거예요. 당연한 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괴로운 이유는 나의 일상을 침범하기 때문이고 내가 앞으로 가지 못하게 발목을 잡기 때문입니다. 감정을 자각하기 시작하면 나의 내면에 부정만 있지 않다는 것을 알게 돼요. 그리고 긍정에 질 수밖에 없다는 뇌의 구조도 이해하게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늘 저한테 얘기해 주시는 감정을 자연스럽게 수용하게 됩니다. 걸음 중 하나가 나의 감정을 시각화해서 눈으로 확인하는 거예요. 그림을 그리고 나면 여러분들께서 마무리를 하셔야 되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의 감정을 일으키게 한 상황이 있을 것이고 그 상황과 그때 떠올랐던 생각, 그리고 그 감정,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해서 글로 작성해 보는 거예요. 글로 작성할 때 상황, 생각, 감정을 나눠서 작성할 수도 있고요. 한 줄로 쭉 작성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두루뭉실했던 감정의 덩어리가 세세하게 분해가 돼요. 앞서 설명드렸던 상담을 받으셨던 분도 이 감정의 덩어리를 분해하는 것부터 했었거든요. 감정을 분해해보면 처음에는 우울인 줄 알았던 것이 그 안에 외로움, 고독감, 슬픔 이런 감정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게 되고, 그 덩어리가 전부가 되지 않기 때문에 삶 자체가 무너지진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그 덩어리가 100이라고 해봅시다. 어떤 거에 의해서 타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불안한 상태가 되었어요. 근데 나는 평소에 나의 감정이 불안만 있다 생각을 했어요. 혹은 나의 감정이 우울만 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면 어떤 상황이 스트레스가 탁 주어졌을 때 나의 이 우울이 건드려져서 나의 100이 전부 무너진 것과 100이 전부라고 했을 때 세분화되어 있는 것들을 다 합쳤더니 한 50 정도가 이번에 타격을 받았네 라고 하는 건 엄청난 차이인 거죠. 왜냐면 50 남았잖아요.
50은 아직 살아있잖아요. 50만 타격받고 나머지 50은 타격 안 받은 거잖아요. 그 남은 50으로 살아갈 힘이 생기는 거고 그 남은 50 가지고 나머지 50은 조절하는 데 쓰면 됩니다. 하나의 상황, 하나의 사람, 하나의 스트레스 때문에 나 자신과 삶 전부가 무너지는 것을 내버려 두지 마세요. 나를 불편하게 하는 상황은 어떤 상황이고 그때 어떤 감정이 들었고 나는 그때 무슨 생각을 했었는지 이런 것들을 꾸준히 파악해 나가는 것이 감정을 억압하지 않고 표현하는 방식 중에 하나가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흔히 감정을 표현한다, 소화시킨다 라고 생각하시면 그 상대방한테 가서 얘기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전에 그걸 전달하려면 내가 어떤 걸 느끼는지 정확하게 알아야 전달이라도 될 거 아니에요. 대뜸 가가지고 이건 아니잖아요. 내가 원하는 걸 나 자신도 모르는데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 모르는데 상대방한테 용기를 가지고 한다고 한들 찝찝하지 않을까요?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게 뭐, 내가 무엇 때문에 힘들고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 알아야 상대방한테 전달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에 대해서 상대방한테 하는 걸로 얘기 드리지 않은 거예요. 먼저 감정 자체를 내가 스스로 인지하는 게 중요하고 그 인지가 되어야 다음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감정은 날씨처럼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감정이 날씨와 같다면 통제할 수 없죠. 날씨 요정, 날씨 요정 한다고 해서 다음날 갑자기 맑은 날이 되진 않습니다. 가방을 들고 있다면 우산을 준비하고 우산이 없다면 피할 곳을 찾으세요. 이미 비를 맞았다면 안전한 곳으로 가서 옷을 갈아입으세요. 그리고 따뜻한 차를 마시세요. 우리가 집중해야 하는 건 지금 비를 맞았느냐, 눈을 맞았느냐, 그게 아닙니다. 날씨가 어떻느냐 보다는 나를 위해 나는 무엇을 해야 하는지 생각해야 하는 거예요. 마음이 힘들고 괴로우면 그 힘을 잃는 게 아니라 어두워서 가려지는 거예요. 안개처럼요. 그래서 그 안개를 싹 걷어내고 우리 마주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마주하는 방법은 그림으로 그려보고 한 줄로 내가 느낀 것을 상황, 생각, 감정으로 정리해 보는 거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이렇게 한 걸음 걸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고민 달아주시면 코멘트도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더 깊은 고민이 있다 하신다면 아래 익명 고민 상담에서 도움 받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